드디어 사 차 슈퍼로봇 대전의 이제 마지막 전투입니다. 다 보이시는 대로 제대난이 끝판왕이고, 제대난은 뭐 바로 보낼 수는 있는데 뭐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슈퍼로봇 대전 할 때마다 딱 느끼는 생각인데 끝날 때가 되면은 너무 좀 아쉽습니다. 근데 슈퍼로봇 대전이 막상 게임을 하면은 짧은 게임이 절대 아니거든요. 당시를 생각해도 지금을 생각해도 절대 짧은 게임이 아닌데 막상 끝날 때 되면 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은 그건 아마도 이제 마지막 돼서도 이제 추가되는 로봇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지피 공이도 그렇고, 근데 지금 무엇보다 저는 사 차에 대한 밸런스를 다시 한번 말해보고 싶은데요. 리얼 로봇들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요. 뭐 장점이 없어, 슈퍼로봇들보다. 왜냐면은 한계는 이제 일찍 거의 한계가 <laughs> 다가오고, 그냥 운동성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명중률이나 회피율이나 영 퍼센트, 백 퍼센트가 나오기가 조금 힘듭니다. 그리고 공격력도 너무 약해요. 이거는 그냥 한계 너무 확연하게 티날 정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왜 몰랐는지 모르겠어요. 음, 아, 그리고 이거 이런 말 하면 좀 <laughs> 안 되는 것 같긴 한데, 한글화가 아, 다 안 돼 있는 게 조금 너무 아쉽습니다. 사실 이 차 슈퍼로봇 대전도 한글화가 돼 있긴 했어요. 근데 한 십이 화까지 밖에 돼 있고 그 후반이 전혀 안 돼 있어서 일, 일부러 일본어로 한 건데, 사, 그래서 삼 차는 거의 뭐 안 돼 있는 게 없을 정도로 잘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저는 사 차도 다 돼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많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. 그리고 사 차 슈퍼로봇 대전에서는 맵병기가 삼 차보다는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. 활약도가.
그래도 있는 맵병기로 레벨 올리고 다 그렇게 하긴 했는데, 음, 사실 능력치가 바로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그나마 정신 포인트만이 조금 많아져서 여유로운 편이죠. 정말 다시 해본다면은 이제 슈퍼로봇 대전이 아니고 이제 슈퍼로봇들을 이제 운동력도 풀 강화해주고 무기도 많이 강화해주고 슈퍼로봇들 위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만 다시 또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 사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건 다 아시죠? 왜냐면은 아직 네오 구랑전이 있기 때문에 네오 구랑전도 봐주시고요.